며느리 행동 꼬투리 잡더니 친정까지 들먹이네요. 시어머니와는 딱히 친하다고는 못해도 기본적인 예의는 지키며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도 어느 날 갑자기 제 친정까지 도마에 오르게 될 줄은 몰랐죠. 며칠 전 일이에요. 시어머니 댁에 반찬을 몇 가지 해서 갖다 드렸거든요. 평소처럼 인사드리고 김치랑 조림 반찬 몇 가지를 예쁘게 담아드렸죠. 그런데 시어머니가 반찬을 한 입 드시더니 갑자기 표정을 찌푸리시더라고요.
어휴, 요즘 사람들은 음식을 이렇게밖에 못해. 너희 집은 원래 이렇게 간이 없니?
당황한 저는 혹시 싱거우셨어요? 다음엔 좀 더 간 맞춰볼게요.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 말이 더 충격이었어요.
그러게 내 엄마가 그렇게 살림을 못한다며. 어쩐지 너도 그렇더라. 애초에 지방 교육이 그렇게 허술하니 며느리도 이런 식이지.
잠시 말문이 막혔어요. 단지 반찬이 싱겁다는 이유 하나로 제 친정 엄마까지 욕하실 줄은 몰랐거든요. 그날 이후로 어떤 걸 해도 시어머니 눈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고 제 모든 행동은 결국 친정이 문제로 귀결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도대체 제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왜 친정 탓이 되는 걸까요?